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뉴로메카입니다. 뉴스가 좀 나온 게 있습니다. 2차전지 배터리팩 자동화를 수주를 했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나쁘진 않고, 일단은 작년 분기 매출액 대비 한 15% 정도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3월 달까지이기 때문에 거의 한 몇 개월 되는 거죠. 1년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예, 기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한 요 정도니까는 나쁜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CTNS라는 부분인데요. 여기 뭐 2차전지 배터리 제조 기업인데 이쪽에서 자동화 수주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뿐만 아니라 이거 뭐예요? 뉴로메카가 H현대로보틱스에 한 16억 정도 로봇 공급 계약을 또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최근 매출액 대비해서 이거는 12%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약 기간 역시도 몇 달 안 돼요. 짧아요. 그쵸? 그래서 단일 판매, 단일 공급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만약에 한 15억 정도, 20억이라는 이 금액이 10년치의 계약 기간이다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벌어들이는 돈은 얼마 안 되겠지만은 짧은 몇 개월 동안에 이 정도의 금액으로 계약을 체결을 했다? 나쁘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아직까지 뭔가 딱히 반응이 되어 있지는 않네요. 예, 반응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로봇들이 일단은 계속해서 조금 조정 구간이 깊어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깊어진다라는 표현보다는 조금 길어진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이미 여기 라인이죠. 여기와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분할로다가 접근을 했기 때문에 대충 따지보면 한 35,000원 요 정도 라인을 우리가 평단으로 놓고 보고 있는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올라오는 거? 여기까지. 여기에서 지금 이평선들이 다시 밀집을 해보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양봉이 나와서 35,000원 터치하고 눌리는 구간이 21선 올라오고 61선 옆으로 눕는 구간이 32,500원 요 언저리 라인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올라오고 눌림받고 돌파할 때 여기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121선까지도 여기서 돌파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돌파, 눌림 여기죠. 그 다음에 슈팅, 이런 식으로 좀 나와서 이 고점 라인까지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 전량 다 매도하기보다는 한 2분의 1 정도는 정리한다라는 관점으로 좀 천천히 가져가 볼게요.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얘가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거의 60%가 올라가야 되는데 갈까? 예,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거 버리지는 마시고, 아직까지 내가 계좌에 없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접근하셨고 여기서 이렇게 분할로 접근하셨던 보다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내가 한번 도전해 봐야죠. 네, 내가 어디서 뭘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막 여러분들 막 급등주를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 라인에서는 내가 도전해 볼 필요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 허브경제TV요, 매주 25%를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과 무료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죠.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다음 주, 이번 주 25%를 목표로 해서 저희랑 같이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건데, 여러분 지금까지 클릭 딱 두 번만 한 거잖아요. 클릭 두 번만 했을 뿐인데 이 기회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를 놓칠 수는 없죠. 꼭 챙겨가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제 하반기의 시작이죠. 하반기의 첫날인데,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이제 금투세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기분은 나빠요. 예, 금투세 때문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시장이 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세금 안 내려고, 이제 매도 세력들이 조금씩 강해지다 보니까 시장이 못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한국 주식시장이 망해봐야 이제 정신 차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이놈의 정치인들 조금만 좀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리스크는 딱히 보이는 건 없는데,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나라 정치 리스크, 그게 아마 주식시장에 가장 무거운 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하반기에는 그래도 좀 좋은 이슈들이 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 이벤트들로 인해서 움직이는 것도 우리 한번 좀 체크해 나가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